월간 경제동향을 보고받는 자리에서 박 대통령께서는 두 새마을 역군에게 훈장을 수여하셨습니다. 새마을 훈장 근면장을 받은 강원도 정선군 최진규 씨는 자갈밭 16만 평을 논으로 일구었으며 전라북도 장수군의 한천석 씨는 해발 400m의 고원지대를 옥토로 가꾼 새일꾼입니다. 여기가 전라북도 장수군 장계마을로서 한천석 씨가 자립마을로 가꾼 곳입니다. 동농가 한 씨는 가난과 실의에 빠진 이 마을을 12년 전부터 개발하기 시작해 농협운동을 벌이며 면내 10개 이동조합을 장계면 단위농협으로 합병 7,070만 원의 자체 자금을 마련했습니다. 87평의 국수공장까지 세워 자금 조성과 식생활 개선에도 앞장서고 있는 한천석 씨는 퇴비 증산으로 보리농사를 50% 증산했으며 벼농사 개량 사업을 벌여 단보당 200kg에 지나지 않았던 쌀 생산량을 두 갑절로 늘렸습니다. 그는 또 약초, 감나무 재배, 양어에도 힘써서 지난해 마을 가구당 소득을 100만 원으로 올렸는데 잠업 소득만 해도 한 집에 11만 원 이상 올리게 한 새마을 역군입니다. 여기는 전라북도 부안군의 새마을 보리갈이 들판입니다. 부안군 예비군 중대에서 180여 명의 예비군이 이곳에 나와 농촌의 보리밭 일손 돕기에 나서서 한 뱀이 더 갈기 운동을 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부안군의 경우 지난해 실적보다 8%가 더 늘어난 9,073헥타르의 보리를 갈았으며 전라북도 전체로 보면은 10%가 더 넓은 11만 9천 헥타르의 보리갈이를 하고 있습니다.